안녕하세요. 샤키코리아 채널의 샤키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한창 더울 때 전기 자전거 많이 타시나요? 어, 저는 너무 더워서 요즘은 타고 다니지 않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어, 그리고 너무 햇빛이 따가워서 그래서 요즘은 안 타고 다니고 있고, 이제 다음 주부터 비가 오고 그 다음에 조금 날씨가 선선해지면은 그때 다시 어, 타려고 합니다. 어, 그러는 와중에 이제 여러분들 혹시나 추가적으로 내 자전거에 어떤 액세서리를 조금 더 사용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난 그 제가 일 차로 어, 제 자전거 액세서리를 소개해 드렸던 영상이 있는데, 오늘은 저의 전기 자전거 액세서리 두 번째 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했던 것들 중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그 다음에 새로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추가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제품은 제가 어, 제 블로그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랑 자세한 정보들을 제가 다 남겨드릴 테니까요. 더보기란에 그 링크를 참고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먼저 최근에 제가 자전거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횡단보도가 있는 그런 횡단보도를 제가 통과를 했는데, 보행자 신호등이 켜졌음에도 불구하고 차가 와가지고 제가 거의 박을 뻔했어요. 제가 서, 어, 상품권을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그 일 등 공신이 이 알리에서 구매한 요 블랙박스입니다. 이 금액이 그때 제가 삼만 원인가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네, 여기 보시면은 사분의 일 인치 나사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네, 여기 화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몸에다가 꼽을 수 있게끔 클립이 있는데, 어차피 저는 자전거용으로 구매를 했다 보니까 네, 요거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렌즈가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편안하게 어, 각도를 맞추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특징이 뭐냐면요, 여기에 원터치로 이 버튼을 올리면은 바로 촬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이스 레코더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는 너무 좀 어, 거하다라고 싶은 분들은 네, 요 간단하게 어, 삼, 사만 원대의 이 블랙박스를 사용을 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어, 제가 촬영할 때 이렇게 액션 캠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육만짜리 외장 배터리를 저는 구매를 했는데, 이게 보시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유에스비 C 포트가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유에스비 A 포트인데, 네, 그래도 뭐 나름 육만이라 괜찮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여기에 이렇게 후라시도 나오기 때문에 네, 어, 좀 야간에 사용을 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자체적으로 케이블이 있어서 케이블이 없을 때 급할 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액션캠을 보통 세 대에서 네 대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영상 촬영할 때. 그리고 휴대폰도 충전을 해야 되고, 배터리가 얼만큼 가는지에 대한 그런 영상도 많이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기본 배터리는 오로지 운행에만 사용을 하고, 액션캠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외장 배터리를 이용해서 어, 테스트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육만 배터리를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자전거에 어떻게 거느냐? 네, 그래서 구매한 이 컵 홀더가 있는데요. 이 컵 홀더는 보시면은 네, 이렇게 벌려서 자전거 원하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져요. 네, 맞춤형인 것 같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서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다가는 뭐 별도로 뭐 추가적인 액세서리들이나 뭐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을 어, 꽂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다가 실제로 컵홀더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안에 보시면은 열 빠지지 말라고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그 이렇게 뭔지 아시죠? 그 아이스박스에 사용되는 그런 재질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온에도 신경을 어느 정도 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액션캠을 여기다 이렇게 달잖아요. 이 가슴 이렇게 목걸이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전원 케이블을 여기다 해가지고 자전거 앞에 달아서 여기 액션캠을 이렇게 줄을 연결하면은 이 줄이 좀 걸리적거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휴대용 어, 보조 배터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주머니나 이렇게 해서 케이블이 제 앞에 앞쪽으로 안 가고 그냥 케이블이 제 몸 주변에서 그냥 돌아다닐 수 있게끔 하거든요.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요, 어, 유에스비 에이 팔 핀, 유에스비 씨 그리고 라이트닝까지 이용을 해서 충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씨 타입 그리고 애플 팔 핀까지 지원을 해주고요. 이렇게 거치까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휴대폰을 충전을 할 때 이렇게 충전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충전을 하게 되면은 영상이나 이런 거를 보면서 충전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만이거든요. 이만 암페어이기 때문에 어, 용량도 꽤 괜찮아서 휴대폰 충전 완충까지 어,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에 보시면은 디지털로 이렇게 숫자가 표현이 돼서 직관적으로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릴 건요, 테라마스터라는 어, 브랜드가 있는데요. 디원 에스에스디 플러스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있어요. 영상을 제가 이렇게 어, 삼백육십 도 카메라나 아니면은 고프로나 뭐 인스타나 아니면은 디제이아이 액션을 제가 다 사용을 하는데, 영상 촬영했던 거를 그 매회 어디다 따로 보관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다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근데 아, 속도가 너무 제가 가지고 있는 에스에스디 너무 느려가지고 이 복사하는 데만 한나절이 걸리더라고요. 몇 시간 걸려요. 어떤 게 좀 빠른 게 있을까라는 생각에 이 테라마스터를 알게 됐고, 그리고 디원 에스에스디 플러스라는 제품을 알게 됐는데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열 방출이 굉장히 잘 돼요. 보시면은 어, 꽤 묵직묵직하고 그리고 열 방출이 되게 잘 되게끔 생기지 않았나요? 그리고 속도가 아, 기가 막히게 빠릅니다. 이게 사십 기가 비피에스로 데이터를 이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삼백 기가, 사백 기가 정도에 되는 용량을 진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어, 집안에 남아도는 에스에스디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네, 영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장 매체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에스에스디가 좀 남아도는데 그럴 때 저는 요거를 사용을 이렇게 했습니다. 드라이버로 빼줬고요. 열어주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남는 에스에스디가 있으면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또 장점이 뭐냐면은 나사를 빼면은 이 나사가 빠져야 되잖아요. 근데 안 빠져요. 안 빠지고 그냥 여기 박히게끔 돼 있고, 그래서 나사가 빠질 염려 없이 그냥 나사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오는 네, 이 케이블도, 이 케이블도 굉장히 전송 속도가 중요한 거 아시죠? 웬만한 제가 갖고 있는 케이블도, 어, 요 속도만큼은 다 따라주는 것 같아서 요거는 잘 안 쓰는데 케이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제 맥북에 연결을 하면은 삼사백 기가, 제가 한번 나가면은 한 삼사백 기가씩 촬영을 하거든요. 정말 빠르게 여기다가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영상 많이 좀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데이터 이동 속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분들은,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발열에 굉장히 민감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마스터의 디원 에스에스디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정말 강추해요. 제가 에스에스디 그 케이스라고 그래야 되나요? 네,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해봤지만, 네, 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와, 딱 잡으면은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이대로 이렇게 사용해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 사용하면서 그 걱정은, 어, 덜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아, 한여름에는 제가, 어, 이렇게 하프 헬멧을 사용하는데 겨울에 추울 때는 이렇게 풀 헬멧을 사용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전거다 보니까 이렇게 막 사람이 막 날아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뭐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옆으로 넘어졌을 때 아니면 앞뒤로 넘어졌을 때 나의 머리만 이렇게 어느 정도 충격에서 보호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고가의 헬멧을 사-, 구매를 하지 않고 그냥 알리에서, 어, 이만 원인가 삼만 원 주고 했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면요. 먼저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에어홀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에 선글라스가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경을 끼고도, 어, 선글라스를 별도로 사용하지 않아도 될 만큼 네, 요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글라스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합니다. 다른 헬멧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어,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개폐 장치가 있고요. 이 헬멧의 제일 큰 장점이 뭐냐면요. 이게 시스템 헬멧이라는 거예요.
삼만 원짜리, 이 삼만 원짜리에서 시스템 헬멧을 보신 적 있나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열린다라는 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안에 쿠션도 정말 좋습니다. 안에 쿠션도 굉장히 좋고요. 결속하는 부분 있잖아요. 네, 따따따닥 해가지고 어떤 충격에도 이 턱끈이 풀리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뺄 때는 이렇게 쭉 빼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시스템 헬멧이라서 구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딱 했을 때는 완전 풀 헬멧이 되는 거고, 갑갑하다 이럴 때는 이렇게 딱 해서 올려주면은 네, 시스템 헬멧이 되는 겁니다. 뭐 물론 이 자체가 시스템 헬멧이긴 하지만 깜짝 놀랐어요. 이 가격에 선글라스 있고 시스템까지 되는 헬멧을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자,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전기자전거에 캠핑용품이나 짐 같은 거를 어, 넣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느냐, 어떤 가방을, 사, 어떤 가방을 사용하고 있느냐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라이노 워크 알케이 일구육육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지금 한쪽은 이미 제 자전거에 장착을 해 놓은 거고, 이 제품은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그리고 자전거에 다루려고 아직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은 새 제품입니다. 뒤에 보시면요, 이렇게 고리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엑스라이더 그 side rack에 보면은 홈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딱 물려 가지고 딱 집어넣으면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를 요거 요 줄 있죠? 이렇게 당겨주면은 얘가 열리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은 열리거든요. 네, 그래서 요걸 딱 한 다음에 풀어주면은 네, 풀립니다. 용량은 이십칠 리터짜리고요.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 제가 안장을 바꿨을 때 이 안장이 여기 안에 들어갈 정도였거든요. 요거는 강추. 그래서 요거 양쪽에 사이드에다가 넣으면은 상당히 많은 제품을 넣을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게 네이버에서 파는 것도 있고요, 알리에서 파는 것도 있는데 모두 동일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배송이 그렇게 빠르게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면은 제가 구매했던 알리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건 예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트림투라는 속도계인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에이에스나 그 다음에 서비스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요. 배터리가 아, 정말 오래 갑니다. 기본적인 그 속도계의 기능을 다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내비게이션까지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요게 어, 자주 나올 거예요. 그때 제가 간간히 소개를 한 번씩 해드리고 있는데, 이 제품의 가장 좋은 기능이 뭐냐면은 운전을 하다가 자전거를 타다가 이제 뭔가 카톡이나 알림이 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핸드폰하고 연동을 했기 때문에 이 카톡이나 이런 메시지들이 여기에 떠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을 굳이 확인을 안 해도 어, 메시지나 카톡 같은 거를 여기서 직접 확인할 수 있다라는 이 장점 때문에 요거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음, 케이스도 어, 저는 빨간색인데 이 케이스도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니까요. 뭐 자기 취향에 따라서 색상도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펑크가 한번 났었는데 이거 없었으면 저 진짜 몇만 원 버렸을 수도 있었어요. 이거 삼만 원도 안 하거든요. 어, 자동 공기주입 장치인데 왜 제가 이거를 추천하냐면요, 뭐 샤오미라든지 뭐 다른 제품들도 공기주입 장치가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 제가 왜 추천을 하냐면요, 우선은 이 라이트가 나오고요. 라이트가 이렇게 나와요. 후라시로 이렇게 플래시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사고를 당해서 갓길에 세웠다 그럴 때는 이렇게 빨간색으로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을 빨리 점등을 하셔서 어, 나의 위치나 이런 거를 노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 다른 공기주입 장치들도 똑같겠지만 자동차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오토바이, 에어 관련된 거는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네, 추가적으로 이렇게 입구에 아답터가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어, 요 액세서리를 어, 바꿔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제일 큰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얘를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보조 배터리가 다 방전이 돼 가지고 휴대폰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휴대폰도 배터리가 다 닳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할 때 얘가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불이 들어왔다는 거는 외장 배터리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요걸 없애주면은 없어질 거예요. 그렇죠? 네. 빼니까 불 들어왔었죠. 예, 핸드폰이 들어온 거는 무슨 뜻이냐? 충전이 되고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공기압만, 그러니까 공기 주입만 가능한 그런 제품 사지 마시고요. 요거 아마 제가 알기로 국산이에요. 물론 제조는 중국에서 했겠지만 한국 업체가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샤오미를 사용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제 목표 중에 하나가 국토 종주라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브레이크를 또 교체를 했어요. 브레이크는 왜 교체를 했느냐? 기존의 브레이크도 정말 좋았는데 이번에 엑스라이더의 엑스 이백 맥스가 나오면서 준 오토바이 성능의 브레이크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어, 그때 엑스라이더에서 반값 할인을 해줘가지고 어, 반값에 구매를 해서 제가 단골로 가고 있는 씨엔제이 바이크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서 공임을 드리고 교체를 했었습니다. 어, 작업은 깔끔하게 됐고요. 쓰는 게 확실히 다릅니다. 살짝 쥐어도 금방 잘 선다라는 느낌? 그렇게 브레이크를 교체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꿍실이라고 우리 엑스라이더 커뮤니티에서 많이 보셨을 분들은 보셨을 텐데, 어떤 모 회원께서 수고를 해주시는 바람에 그 기존의 그 안장을 좀 이렇게 두툼하게 교체를 해가지고, 왜 꿍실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에다가 저는 또 젤리 패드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달릴 때 정말 이 안장통이 없어졌다, 백 퍼센트 없어졌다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고요. 근데 그 전에 안장통이 백이었으면은 한 삼, 사십으로 줄어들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꿍시리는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엑스라이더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검색을 하신 다음에 판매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중개를 해주시는 우리 회원님이 계신데 그 회원님께 여쭤보시고, 어, 교체를 할 수 있게끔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뭐 교체를 하시거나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꿍시리를 받고 제 거, 제 안장을 탈거를 해서 어, 다시 보내주는 방식으로 저는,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꿍시리를 검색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커뮤니티는 네이버 카페에 있고요. 네이버 카페 주소는 제가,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오픈 톡방도 있으니까요. 어, 오픈 톡방에서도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톡방이나 아니면은 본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어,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들은 제가 제 블로그에 구매 링크까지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으니까요. 더보기란에 제 블로그 링크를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